안녕하세요, 클릭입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은 삼성 컬러 레이저 프린터 SL-C 오일삼 W입니다. 이 제품은 심플하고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가정집이나 사무실에서 쓰기에 굉장히 적합한 제품이고요. 속도도 흑백은 십팔 피피엠, 컬러는 사 피피엠까지 나오며 해상도 또한 이천사백 곱하기 육백입니다. 이 제품에 대해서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박스 내부는 완충제로 잘 되어 있습니다. 우선 설명서, 보증, 보증서, 그리고 전원 케이블, 연결 유에스비가 들어있습니다. 제품을 열어보겠습니다. 이 제품 크기는 삼백팔십이 곱하기 삼백구 곱하기 이백십일이며 무게는 구 점 구이 킬로그램입니다. 최대 만 장까지 출력이 가능하며 에이에스 기간은 일 년이며 인쇄 가능하며 제품 또한 심플합니다. 전면부에는 터치 엘이디 창이 있고요. 제품 앞면부 토너, 네 가지 색깔 토너가 들어있습니다. 초기에 토너는 정량의 오십 퍼센트만 들어가 있습니다. 용지 흡지함은 초기에 닫혀있지만 이렇게 열어버리면 앞에 이십 센티미터 정도, 십 센티미터 정도에 튀어나옵니다.